안녕하세요. 셔니의 라디오입니다. 오늘은 민감할 수도 있는 사연입니다. 사연자님을 위해 좋은 말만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오 학년 여학생입니다. 저에 대해 밝히기는 조금 어렵지만 용기를 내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. 정말 뭐랄까요? 그냥 좋은 느낌이 아닌 여자를 이성으로 좋아하는 느낌이 듭니다. 어릴 때부터 남자애들하고만 놀았고 여자애들하고는 아주 가끔 놀았습니다. 항상 남자애들과 말이 잘 통한다고 생각을 했고 제 성격이 남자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아마 일 학년 때인 것 같습니다. 아주 예쁜 여자애 하나를 만났는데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기분이 드는 겁니다. 가슴이 콩닥콩닥 뛰고 그 친구에게 잘 보이고 싶고 선물을 사주고 싶은 그런 기분이랄까요? 그때도 어렸기 때문에 그 느낌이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엄마에게 이야기를 해서 항상 그 친구를 집에 초대했고 집에 있는 제 물건을 선물로 주었습니다. 어쨌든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 살아왔고 오 학년이 된 지금 남자가 아닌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았습니다. 이런 걸 레즈라고 한다더라고요. 제가 정말 이 레즈일까요? 저도 제 마음을 모르겠습니다. 만약 제가 여자를 좋아한다면 평생 이렇게 사는 것이 맞는지 아무런 조언이라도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사연자님. 저도 나이가 어리지만 사연자님의 경우 아직 정체성이 확립되지 않은 나이이기 때문에 변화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나이에는 새로운 것을 해보고 싶고 남들과는 다르게 여자도 좋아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노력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드는 생각을 엄마에게 살짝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정체성 확립에 도움을 주실 겁니다. 여자를 좋아하는 것이 나쁘다고만 말할 수는 없습니다. 스스로 레즈라고 판단하지 마시고 성인이 될 때까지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